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일월 십이일 오후 한 시 사십 분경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LS머트리얼즈 들고 왔거든요. 현재 오후장에서 구 퍼센트 넘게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부분에 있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영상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죠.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제가 최근에 LS머트리얼즈 영상을 꾸준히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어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 영상 봐주셨던 분들은 기억하시죠? 자, 십이월 십팔일에 상한가가 나왔던 날 종가 기준하고 어제 종가 마감 어, 정확하게 일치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여기 갭이 있었는데 그걸 메꾸기 위해서였죠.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갭은 메꾼 상태고 일단 수급을 봐야 된다 그랬어요. 왜? 지금 LS머트리얼즈의 물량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주체가 누구예요? 개인이란 말이야. 어, 최근에도 오 거래일 연속으로 떨어지는 와중에 계속 매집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시장에서 관심이 없어졌을 때쯤에 갑자기 이렇게 확 들어올립니다. 이런 게 바로 신규 상장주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죠. 왜 이런 게 신규 상장주에서 많이 드러나게 될까요? 바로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입니다. 어, LS머트리얼즈도 이제 상장할 때쯤에 제가 보호예수 물량 한글 파일로 작성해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곤 했었는데 그 자료는 소통방에 제가 올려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이 가장 많이 풀리는 기간이 육 개월짜리 그리고 일 년짜리입니다. 아직 상장한 지 딱 만 한 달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얘는 물량 많이 가지고 있는 주체가 쥐락펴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체, 이 세력들이 나 난 올릴 거야 하면 올릴 수가 있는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떨어져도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히려 기회라고. 자, 일단은 그럼 우리는 단기적으로 어떤 걸 살펴봐야 되냐. 지금 오늘의 캔들 바로 위에 뭐가 있어요? 이 보라색 선이 있단 말이야. 이게 뭐예요? 단기 추세선인 오일선이잖아. 이거를 관통하는 캔들이 이렇게 나와줘야 상승 파동을 이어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있어요. 여기서 들어올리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시가총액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쵸? 그렇게만 된다면 얘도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될 가능성도 당연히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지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되면 또 패시브 자금이 확정적으로 들어오게 되죠. 어, 이러한 최상의 시나리오를 우리는 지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조금 전에도 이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성장하는 기업과 동행해서 장기적으로 ten bagger를 바라보는 투자. ten bagger가 뭐예요? 곱하기 십이야. 열 배라는 겁니다. 어, 저희 디에스에서 재작년부터 에코프로를 들고 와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왔고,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도 포스코 디엑스도 작년 이월부터 담아와서 열 배 가까운 수익을 냈죠. 야, 난 십 퍼센트 먹고 빠질래, 이십 퍼센트 먹고 빠질래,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거는 상승 파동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뭐 모든 종목을 열 배까지 다 먹을 수는 없겠지만, 자, 오늘 시장이 어때요?
개판이에요. 어, 최근에 계속해서 지지부진했죠. 자, 오늘도 코스피가 마이너스 영 점 팔삼 퍼센트, 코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칠칠 퍼센트까지도 지금 내려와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는 동안 지금 개인들만 주구장창 사고 있죠. 나머지 주체들은 다 팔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얘네가 팔고 완전히 시장에서 아웃되는 게 아니라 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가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에도 지금 어때요? 디에스는 좋아요. 어, 우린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요. 어, 이거 보세요. 디에스만 좋구나 하고 방금 전에 수익 인증글이 올라왔습니다. 어, 오늘만 이십사 퍼센트 수익 내셨네. 왜? 지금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담아왔으니까. 반도체, 로봇, 바이오 좋다 그랬죠. 반도체, 바이오, 반, 반도체, 로봇, 로봇이잖아. 방향성을 따라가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자, 지금 오늘만 해도 목표가 달성한 종목도 얼마나 많습니까? 어, 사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굉장히 많아요. 매일마다 파티, 어, 즐기실 분들은 그냥 들어와 계시면 돼요. 완전히 무료니까. 여기 아래 번호 있잖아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인원수 마감이 있다 보니까 비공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 하나만 딱 보내서 링크 받아가시면 됩니다. 어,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이제 머리 싸매고 분석해서 추천주 다음 주에 어떤 거 나갈지 골라 놓을 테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특히나 모멘텀을 더 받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엘에스그룹 관련된 이야기였어요. 자, 이런 소식을 저희가 아까 올려드렸잖아요. 자, 올해 상반기에 엘에스엠앤엠도 출격한다 이겁니다. 어, 왜냐하면 엘에스머트리얼즈가 공모가 대비해서 육백사십 퍼센트나 올랐잖아요. 엄청난 흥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차기 상장주로 엘에스엠앤엠을 언급하면서 밑그림을 그리는 엘에스그룹, 어, 이런 소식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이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엘에스엠앤엠 자체가 엘에스와 일본 주주 제이케이제이에스의 합작 법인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엘에스가 지분을 다, 어, 이렇게 인수를 해서 완전 자회사로 편입을 했거든요. 이제 그때 당시에 제이케이 파트너스가 엘에스가 발행했던 교환사채에 투자를 했다 이겁니다. 어, 그러면서 원래는 이천이십칠 년 팔월까지 상장을 완료하겠다 이런 약정을 맺었었는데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상장 계획이 굉장히 앞당겨져서 올해 상반기에도 할 수 있겠다는 사실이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엘에스엠앤엠 같은 경우에는 소재 쪽 사업을 하고 있고요. 엘에스이링크는 전기차 충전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거든요. 어, 엘에스이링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상장 얘기가 솔솔 나와주고 있고, 이제 다 뭐예요? 이차전지 관련 기업인 만큼 어, 나중에 이제 업황이 돌아오고 투심이 돌아오게 되면 거의 거기에 따라서 수혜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자, 지금 어차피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어, 유통 물량이 굉장히 적 기 때문에 삼십삼 점 구 퍼센트잖아요. 어, 품절주에 속합니다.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면 그러한 물량도 세력들이 다 받아먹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시장이 좋아지면 더 주가는 폭등할 수 있게 되니까요. 거의 뭐 웬만하면 엄청나게 큰 악재가 생긴 게 아니다 했을 때는 쭉 돌고 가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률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두시고요. 오늘 과연 단기 추세선을 딱 관통해서 끝내주는지 어, 이 여부를 함께 살펴보면 좋을 좋겠습니다. 뭐 주말 영상 그리고 다음 주 추천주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기 아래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문자 신청이 하도 많이 와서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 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